안녕하세요. 세상소리입니다. 블록체인 코인으로 해외 유명 부동산을 구입한 김선달 얘기하려고 합니다. 최근 bbc 뉴스에 소개된 한 중국계 여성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김선달 이야기로 재구성하였습니다. 모두가 은행을 믿을 때 누군가는 블록체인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람들은 코인으로 집을 사기 시작했죠. 이것은 그 첫 이야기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으로 사는 해변 빌라. 투자자 김선달, 지갑엔 달러 pegging 코인 유에스디티 가득. 브로커는 말합니다. 은행 송금 필요 없어요. 지갑으로 바로 보내세요. 에스크로, 등기, 끝. 거래 속도는 빛의 능도. 감독은 안개 속. 출처는 클라우드 어딘가의 주소. 누군가는 이걸 금융혁신이라 부르고 다른 누군가는 새로운 우회로라 부릅니다. 그는 테라스에서 말하죠. 은행 도장 없이 나의 김선달 이름으로 등기했어. 하지만 다음 날 메일함엔 세금 청구서가 있었습니다. 디지털 세계에서도 현실은 끝까지 따라오니까요. 코인으로 사는 세상, 멋져 보이지만 출처와 책임은 여전히 인간의 몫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시대의 새 부동산, 이젠 지갑이 등기소를 대신한다. 세상소리였습니다.